매그 없다. 매그 여기 땅. 매그 없다. 매그 여기 땅. 매그 없다. 매그 여기 땅. 아, 비켜. 아, 비켜. 매. 안, 야, 눈높이를 맞춰. 쫄지 마, 쫄지 마. 저 올려봐, 올려다봐, 올려다봐. 눈 깔지 마. 이겨, 이겨, 네가 이겨. 눈 깔지 마. 헤이, 세상에서 가장 해로운 벌레는 you. <laughs> 너지, 임마. 여기 안 나오나? 각? 야, 나온다. 나이스! <laughs> 야, 주러 가자, 주러 가자. 이거 옆에서 뺏어지는 게 가끔 가능하더라고요. 이 새끼 내 거 뺏어가면 진짜 죽여버린다이. 심양아치 새끼, 저 쌍놈 새끼 이거. 개새끼야! 일로와! 일로와! 이게 패치가 되는, 내놔, 씨발! 나 그거 미션 해야 돼! 아, 내놓으라고! 아, 내놓으라고! 아, 내놔, 빨리! 아, 빨리, 아, 빨리, 아, 빨리 내놔! 아니, 빵, 상자 닫으면 되는 거 아는데, 그게 옆에서 뺏는 게 되는 날이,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더라고요. 이제 개입에는 안 놀라지. <laughs> 발전기 소리 보게. 부릉부릉. 아, 미치겠네. 이거 안 고친대요? <laughs> 이거 안 고치나? 오케이, 스턴! 플래시! 찹! 나이스! 나이스! 두 개, 두 개, 두 개! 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<laughs> 미안해요.
제발 바로 봐! 바로 봐! 바로 마콜! 바로 마콜! 바로 봐! 아, 씨발. 오! 바로 봐! 맞았다! <laughs> 바로 맞았다. 아! 띠용. 튕겼나봐요. 뭔 또 그지 같은 버그야, 이거는? 이건 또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오, 새로운 화면. <laughs> 야, 참 대단해. 진짜 상상 이상의 모든 걸 다 보여주죠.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인 게임. 근데 제가 특징이 사냥의 전율이든 뭘 해도 안 가요. <laughs> 넣으나 마나야. 진짜 이럴 거면 대체 왜 넣었을까 싶을 정도로 내 스스로가 <laughs> 넣으나 마나여가지고. 아, 처음에는 야, 왜 이렇게 화나? 야, 딱 생존자. 야, 스피릿의 올즉이야. 미쳤어. 얘 왜 이렇게 화났어? 발전기가 두 개 돌아간 후, 야, 족밥 같아. 발전기 네 개 돌아간 후, 야, 스피릿 어딨냐? 딸깍딸깍딸깍 펑펑펑펑. 발전기 다섯 개 돌아간 후 문 앞 펑펑펑펑펑. 앉아 때려놨다. 앉아 때려놨다. <laughs> 보시면 알게 됩니다. 보자. 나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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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그거 하라는데? 없어, 없어. 이제 없어. 너 가져. 없어. 내 보구통 가지러 가자. 넌 <laughs> 쟤 좀 봐요. <laughs> 아니, 김치만두 깔 시간이 안 되겠는데? 어, 까지나? 제발. 제발. 아, 이거 죽겠다, 죽겠다. 제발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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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갔어. 까비. 좋은 죽음이었다. 이거 하자. 계속 하자, 이거.
무삼인가 봐. 무삼이거나 욕심이거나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고추장인 건 맞는데 거미인지 아닌지가 몰라서. 거미가 빠졌나? 헛방질을 어디서 하고 왔나? 뭐하니 뭐하니. Wow, backstab! 뭐야, 열쇠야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야, 그걸 그렇게 대놓게. 야. <laughs> 야, 그걸 그렇게 <laughs> 대놓고 내렸다가. 야, 그거를 그렇게 대놓고 키가 있는 걸 보여주면. 이놈아, 이놈아. 이거 나 살려주는 거면 죽을게요? <laughs> 이렇게 되면 또 갑분싸거든? 이렇게 되면 또 갑분싸란 말이야? 나 어차피 빨 거 없어서 냅둬도 되거든요? 나 다 빨았거든, 얘? 가, 비켜봐. 걸읍시다. <laughs> 이러면 또 갑분싸거든? 이러면 또 갑분싸거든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이러면 죽어야 돼요. 예, 클로데 존나 <laughs> 의문에, 의문에 지나가요, 행. 아이, 씨발 새끼야! 클로데 씨발놈아! 아! 야! 야, 이거! 야! 야! 야, 이건 진짜 클로뎃이 나 죽였다. 아이, 나한테 왜 그래? 나한테, 나한테 왜 그래? 어, 풍이 지금 내 앞에서 backstep 자랑하는 거임? 봐봐, 얘도 못하네! 봐봐요, 내가 더 잘하지, 풍이보다. 내가 풍이보다 잘하지. 내가 풍이보다 잘하지, 솔직히. 아, 이 새끼 지금 뭐야, 셋이 팀이야? 셋이, 셋이 더 나 왕따 시키는 것 같은데? 이거, 이거 셋이서 나 왕따 시키는 게임 같은데요. 이거, 그래서 내가 teabagging 받는 것 같은데, 이거 기분 탓인가? 약간, 어우, 나이스. 야, 문 어딘데? 아. 어.
어, 저, <laughs> 제가 보이시나요? 혹시 <laughs> 여러분 제가 보이시나요? <laughs> 제가, 제가, 제가 아직도 김대충으로 보이시나요?